누워서 척추 비틀기 자세인 샤바 우다라카르샤나아사나 이어갑니다. 등을 바닥에 대고 눕습니다. 손바닥을 아래로 하고 어깨 높이로 팔을 T자로 폅니다. 오른다리를 구부려 발바닥은 왼쪽 무릎과 나란히 놓습니다. 오른다리를 왼무릎위에 붙인 채로 오른무릎을 천천히 왼쪽 바닥으로 기울여 내립니다. 머리는 오른쪽으로 돌려 뻗은 팔을 바라보며 오른손가락을 바라봅니다. 왼손은 뻗고 있거나 오른무릎 위에 올려둡니다. 오른팔과 어깨는 바닥에 붙이려 해봅니다. 뻗어있는 왼다리는 길게 뻗은 상태를 유지합니다. 오른골반으로부터 오른쪽 가슴 앞면이 길게 확장됨을 느껴봅니다. 스스로에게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며 호흡을 고르고 길게 유지합니다. 반대쪽도 이어갑니다. 천천히 누운 자세로 돌아와 양팔을 T자로 폅니다. 왼다리를 구부려 발바닥은 오른쪽 무릎과 나란히 놓습니다. 왼다리를 오른무릎 위에 붙인 채로 왼무릎을 천천히 오른쪽 바닥으로 기울여 내립니다. 머리는 왼쪽으로 돌려 뻗은 팔을 바라보며 왼손가락을 바라봅니다. 오른손은 뻗고 있거나 왼무릎 위에 올려둡니다. 왼팔과 어깨는 바닥에 붙이려 해봅니다. 오른골반으로부터 오른쪽 가슴 앞면이 길게 확장됨을 느껴봅니다. 스스로에게 편안한 자세를 유지하며 호흡을 고르고 길게 유지합니다.